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철 밥도둑 통영생굴 양념무침입니다. 통통하고 싱싱한 통영생굴을 국내산 태양초 고춧가루와 함께 고랭지무, 파, 고추, 깨 각종 채소들과 무쳐서 매콤하게 먹는 생굴무침. 흰밥 위에 올려 먹을 때가 제일 맛있습니다. 없던 입맛도 바로 돌아오게 하는 밥도둑 맞습니다. 통영생굴은 바다의 산삼, 바다의 우유라고 불릴 만큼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음식인데요. 싱싱함이 가득, 굴향이 가득, 제철 밥도둑 통영생굴 양념무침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맛있다. 밥이랑.
밥도둑. 너무 맛있어.
밥도둑 통영 굴무침 정말 맛있습니다. 탄산수 마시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